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쇼생크 탈출이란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내를 죽였다는 누명을 쓴 은행가가 아무도 탈출할 수 없다는 쇼생크 교도소에서 마침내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 영화의 명장면 중에 하나가 있죠. 주인공이 탈출해서 비가 쏟아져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쁨의 환성으로 절규하는 장면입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사람에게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거주의 자유, 여행의 자유, 생각의 자유, 종교의 자유 등 법에 저촉되지 않은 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우리는 마음껏 자유를 향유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에서 수십 킬로미터만 북쪽으로 올라가면 지구상에서 가장 자유롭지 못한 사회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거주할 수도, 여행을 할 수도, 믿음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21세기 대명천지 어떻게 그런 사회가 존재할 수 있는지 불가사의한 북한이 저 너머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자유라는 단어는 이미 그 의미를 상실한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한만이 자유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아무리 잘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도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이라는 굴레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사실은 죽음을 향해 여행하는 나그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누구도 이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난 어떻게 되는 것인지, 나라는 존재는 영원히 사라지는 것인지, 아니면 죽은 너머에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 누구도 죽음의 굴레는 벗어날 수 없기에 모든 사람은 죽음의 감옥에 갇힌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죽음을 이기신 오직 한 분이 계십니다. 죽음이라는 감옥에서 우리를 자유케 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2000년 전 이스라엘에 살던 사람들도 염려와 걱정과 죽음의 감옥에 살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백성들의 삶은 도탄에 빠져 있었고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는 언제 올지 몰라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모든 사람을 염려와 두려움과 죽음의 감옥에서 풀려나 자유케 하시려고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어떤 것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질병도 문제도 실패도 심지어 죽음도 우리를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염려하지 마세요. 낙심하거나 포기하지도 마세요. 심지어 죽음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님 믿으세요. 그때 주님 여러분을 두려움과 공포에서 자유롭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누구나 생활의 염려와 걱정이 있고 사람은 누구나 죽음의 감옥에서 낙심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으니 주님을 믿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염려도 근심도 아픔도 걱정도 죽음도 나를 속박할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